얘들아 안녕, 킬러쌤이야. 교재 이백십육 페이지 펼쳐봐. 포인트 백이십사 생략 공부해보도록 하자. 영어에서는 똑같은 말이 반복될 때 반복되는 말들을 생략해주는 경우가 많아. 왜냐면 똑같은 말 여러 번 하면 입 아프잖아. 그래서 생략을 해주는 거지. 자, 두 문장을 접속사로 이어줄 때 두 문장의 주어가 서로 같으면 똑같은 말 또 반복되는 거잖아. 그래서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뒤따라 나오는 문장의 주어를 생략해 줄 수가 있어. 예문 보자. 우리는 같은 영어 교실에 있고 또 우리는 교실에서 서로 옆에 앉아 있지. 자, 이 두 문장이 접속사 and로 연결되는데 주어 we가 지금 반복되고 있잖아. 그래서 뒤따라 나오는 문장의 주어 we를 이렇게 생략을 해준 거야. 그렇지? 그 다음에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이 가능해. 나는 메리를 알지. 근데 그 메리가 어떤 메리냐면, 자, 빌딩 앞에, 그 건물 앞에 서 있는 메리네. 이때 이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생략이 가능하다는 거지. 그 다음에 시간이나 조건, 양보를 나타내는 접속사가 이끄는 문장에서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이 가능해. 예문 보자. 토니는 그 휴대폰이 울리는 소리를 들었어. 그렇지? 뭐 하는 동안에? 그가 샤워를 하는 동안이지. 이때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이끄는 문장에서 지금 주어 플러스 비동사, 즉 he was가 생략이 가능하다는 거야. 그러면 while taking a shower 이런 식으로 쓰여버리겠네. 자, 이번 포인트 강의 여기서 마칠게. 수고했어.